밥을 먹으면 왼쪽 배가 볼록해져요. 혹시 이런 증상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함께 원인과 개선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은 다음과 같아요. 일. 소화 과정의 자연스러운 현상. 음식을 섭취하면 위와 장이 팽창하면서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왼쪽 배는 위장의 위치와 관련이 있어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이. 과도한 가스 생성. 특정 음식들은 소화 과정에서 더 많은 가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양파, 콩, 사과, 수박, 바나나, 옥수수, 감자 등이 해당됩니다. 삼. 소화불량. 기능성 소화불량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사. 유당불내증. 유제품 섭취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유당불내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일시적이고 심각하지 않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 지속적인 통증. 특히 왼쪽 아랫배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다면 게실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만성적인 증상. 지속적으로 식후에 복부 팽만감과 가스가 차는 경우 과민성 대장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삼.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질 때. 왼쪽 갈비뼈 부근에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의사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개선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식습관 개선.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과식 피하기, 가스를 많이 생성하는 음식 줄이기. 이. 생활습관 개선. 식후 바로 눕지 않기, 가벼운 산책하기, 규칙적인 운동하기. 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도 소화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 식사 일지 작성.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증상이 나타나는지 기록해 보세요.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세요. 일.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될 때. 이. 심한 통증이 동반될 때. 삼. 체중 감소나 식욕 부진이 있을 때. 사. 혈변이나 검은색 변이 나올 때. 대부분의 경우 밥을 먹은 후 왼쪽 배가 볼록해지는 현상은 일시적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식습관 개선과 함께 의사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